6월 22일 인사아트 프라자 갤러리에 왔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아우,
안녕하세요. 인사아트 프라자 갤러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관장님.
인사아트 프라자 갤러리의 1층에 그랜드관이 개관이 됐습니다. 그랜드관 오픈 기념으로 지금 기획전이 열리고 있는데요. 판타지아라는 주제로 세 분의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류영두 선생님, 김종훈 선생님, 그리고 정우범 선생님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한번 둘러보시죠.
네.
정우범 선생님 계시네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침 드셨네요. 정우범 선생님의 작품이 바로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정우범 선생님 작품을 우리 잠시 보면서 우리 작가님 만났으니까 한번 설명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정우범 선생님, 작품 너무 멋있는데 선생님이 애착가는 작품들이 개중에도 있으시죠? 잠깐 설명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지금 여기 전시되어 있는 작품들은 환타지아 테마인데요. 지금 이 테마로 약 한 20여 년을 거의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거의 우리 한국의 야생화를 중심으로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세계적으로 작은 풀꽃들을 중심으로 해서 구성을 해가지고 반추상성 그런 의미가 있는 환타지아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작품을 보면은 <clears throat> 이 작품과는 상당히 차이가 있어요. 이 작품은 2016년도에 그린 작품인데 모든 꽃과 이 꽃잎들을 구성을 해가지고 온 화면에 꽉 채운 <clears throat> 그런 판타지하고, 이 작품은 이제 최근 작품입니다. 최근 작품에는 먹을 썼습니다. 이 먹은 굉장히 강렬하면서도 모든 색을 뒷받쳐주는 아주 훌륭한 색이죠. 또 먹을 하면은 우리 한국적인 맛이 굉장히 깊지요. 그래서 먹을 배경으로 해서 최근에는 문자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얼른 알 수는 없지만 치읓과 비읍, 우리 한글의 닷소리 치읓과 비읍을 구성을 해서 이 순수한 우리 야생화들을 지금 화면에 구성해 놓은 것입니다.
아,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전의 그 판타지하고는 상당히 차이가 있어요.
전에 작품하고 네, 좀 비교가 되네요. 네, 맞아요.
훨씬 더 강렬하고 더욱 그 꽃의 아름다움을 북돋아주는 그 잉크를 사용했기 때문에, 우리 인디아 잉크를 사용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효과를 가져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또 이전 작품의 밀도감과 틀리게 지금 새로 보여주신 작품이 어떻게 보면은 좀 강렬하면서도 좀 한국적이고 그리고 여백의 미를 또 잘 살려서 선생님 수채화 작품이 훨씬 더 빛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선생님 작품에 특별한 기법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런 물감의 번짐을 아주 유효적절하게 잘 활용하신 것 같아요. 이 부분에도 잠깐 설명을 해주시면은요.
예, 제 수채화 기법의 좀 독특한 면이라고 얘기하면은, 첫째, 붓을 갈피를 쓰고 있어요.
네.
그 수채화면은 수채화붓으로 지금까지 많이 그리고 있는데, 저는 일찍이 수채화를 붓을 쓰지 않고 그 이사비 유화붓을 쓰고 있습니다.
아, 네.
그걸 칼로 잘라가지고 들쭉날쭉하게 거칠은 붓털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문지르면서, 스트로크죠. 스트로크 기법으로 문지르면서 그려주지, 색을 넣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기존의 종래의 수채화 물감보다는 훨씬 더 깊숙이 들어감으로 해서 색상이 이제 다양하게 섞여지면서 문질러 가지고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깊이감과 색의 풍부함,
네, 어떻게 보면 농담 표현이 있는 것 같아요.
또 오래된 느낌, 그런 분위기를 자아내서 수채화도 같고 한국화도 같고 유화도 같고, 그러니까 묵직하면서 깊이가 있고 하니까 기존의 수채화마다고는 상당히 다른 느낌을 주죠.
네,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만의 시그니처가 있는데 알고 계시죠? 선생님 사인이 또 독특합니다. 선생님 작품을 또 알아보기에는 선생님 사인에 대해서도 잠깐만 설명을 해주시면.
<laughs> 예, 이게 제 사인이거든요.
네.
이거는 지금 V112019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제 이름 우자의 이응 우를 풀어서 이렇게 V자 11 이런 느낌이 나게 이렇게 했고, 여기는 이제 제작 연도지요. 이렇게 그 카빙을 해가지고
대부분 사인을 쓰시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스크래치 카빙을 하시는 것 같아요.
만들어 놓기 때문에 다른 사인하고는 상당히 좀 차별화된 느낌을 주죠.
어떻게